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슬입니다. 오늘은 스쿼트 백 개 챌린지를 함께 하실 건데요. 오십 개, 오십 개 나눠서 할 거고 다리 모양은 똑같이 할 건데 팔 모양을 살짝만 변형을 해서 해볼 거예요. 지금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실게요. 자, 먼저 시작하기에 앞서서 가볍게 허벅지 앞쪽부터 스트레칭을 하고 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발등을 잡고 뒤꿈치를 엉덩이 쪽으로 후 당겨주세요. 허리 꺾이지 않게 배꼽을 쏙 집어 넣어주시고 허벅지 앞쪽이 늘어날 수 있게 후 늘려줄게요. 어깨가 최대한 말리지 않게 등을 펴주시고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볼게요. 나는 스쿼트 할 때 허리나 무릎이 너무 아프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링크 클릭하셔서 먼저 변형 동작부터 연습해보시는 걸 추천해드릴게요. 꾹꾹 늘려주시고 한번 다리 한번 툴툴 털어줄게요. 툴툴툴 털어주시고 오늘은 다리를 어깨 넓이 정도로 딱 벌려주시고 발은 십일자보다 살짝 바깥쪽으로 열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가슴 앞에서 두 손을 모아서 내려갔다가 엉덩이 뒤로 팔을 보내서 팔뚝에도 힘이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내려갔다가 후 마시고 후 깊게 앉을 수 있는 분들은 깊게 앉아볼게요. 자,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오십 개 가볼게요. 시작! 하나, 둘, 혼자서 백 개 하려면 진짜 심심하잖아요. 셋, 넷, 저도 오랜만이라 어떨지 모르겠어요. 여섯, 일곱, 여덟, 엉덩이를 너무 꽉 조이지 않게. 아홉, 후, 열, 하나, 이제 십분의 일 했네요. <laughs> 둘, 허리 너무 꺾이지 않게 주의해 주시고, 셋, 넷, 후, 엉덩이 근육이 넓어졌다가 올라오기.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무릎에서 너무 탁 소리 나지 않도록 엉덩이에 힘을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서른 개 완료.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할만하지 않나요, 아직까지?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열. 이제 오십 번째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하나, 둘, 확실히 앉아줬다가 셋, 너무 힘없이 훅 이렇게 내려가지 않게 다섯, 후, 여섯, 후, 짱짱하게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마지막 한 번 더, 열. 이번에는 손을 앞으로 나란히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둘, 셋, 넷, 다섯, 내려가기 싫은데 내려가는 것처럼 여섯, 후, 숨이 점점 차고 있어요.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이제 육십 번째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들 잘하고 계시죠? 할만하죠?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칠십 번 완료. 하나, 서른 번만 더 하면 돼요, 여러분. 둘, 셋, 허리 최대한 세워주시고, 넷, 다섯, 발바닥으로 밀어서 올라와요. 여섯, 발바닥으로 밀어서, 일곱, 여덟, 두 개 더, 아홉, 후. 이제 스무 번만 더 하면 돼요. 이제 힘들다. 후. 하나, 그래도 할만한데요? 둘, 역시 맨몸은 밴드를 끼고 하는 것보다는 쉬운 것 같아요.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그래도 힘들긴 힘드네요. <laughs> 여덟, 두 개 더, 아홉, 하나 더. 이제 마지막 열 개. 하나, 후, 둘, 후, 몸에 열이 올라오고 있어요. 셋, 무릎이 안으로 모이지 않게, 넷, 후, 발끝 방향이랑 맞춰서 다섯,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두 개만 더. 아홉, 마지막 열에서 십 초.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올라올게요. 와, 허벅지 터질 것 같아. 자, 여러분 허벅지 앞쪽 똑같이 스트레칭. 그래도 저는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수월했던 것 같아요. 밴드를 끼고 했었으면 훨씬 힘들었을 텐데 사실 이 주 차에는 제가 밴드를 끼고 한다고 했잖아요. 그게 지금 약간 겁이 나요. <laughs> 자, 후 늘려주세요. 그대로 둘둘둘 털어줄게요. 자, 마무리로 발바닥 붙여서 나비 자세. 여기서 앞으로 한번 숙여주세요. 쭉쭉 늘려주고 올라올게요. 후, 여러분 너무 고생하셨어요. 진짜 빠르게 했던 것 같은데 사실 천천히 하는 게 더 힘든 거 아시죠, 여러분? 그러면 저랑 스쿼트 백 개 해보셨는데 어떠셨는지, 쉬웠는지 힘들었는지 댓글로 마구마구 알려주세요, 여러분. 그럼 안녕!